일단 북미 간 실무협상이 내일 평양에서 열리는 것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어제와 그제 우리 정부 당국자를 잇따라 만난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특별대표의 방한 사흘째 일정 그리고 동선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취재기자 연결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박현우 기자.
네, 비건 대표가 머무르고 있는 서울 광화문 인근의 한 호텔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어제 오전 9시쯤에는 비건 대표가 호텔을 빠져나가는 모습이 목격이 됐었는데 오늘 움직임 포착된 게 있습니까?
네, 비건 대표는 조금 전인 오전 9시 40분쯤 이곳 호텔을 빠져나갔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차량을 탄 채 다른 실무협상단과 함께 호텔을 나섰는데요. 당초 오늘 판문점에서 북미 간 실무협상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관측이 제기되면서 비건 일행이 오늘 판문점으로 향하지 않을까 이런 관측이 나왔었는데 실무회담이 내일 평양으로 확정 발표되면서 비건 대표 일행의 판문점행 가능성은 낮아졌습니다. 비건 대표를 비롯한 실무협상단은 주한미군 오산 공군기지에서 미측 수송기를 타고 평양으로 향하거나 중국을 경유해 민항기를 타고 평양으로 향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비건 대표 어제 그제는 우리 정부 관계자들을 만났는데 그럼 오늘 일정은 아직 확실히 모르는 건가요?
네, 우선 비건 대표는 그제 오후 입국을 했죠. 입국 직후에 우리 측 counterpart인 이도훈 본부장과 면담을 가졌습니다. 이어 어제 오후에는 청와대를 찾아 정의용 국가안보실장과 면담을 가졌는데요. 실무 협상을 앞두고 우리 측 관계자들을 잇따라 만나 한미 간 공조를 다지는 한편 협상에 대해서 조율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번 방한 때 공항과 외교부에서 두 차례 공개 발언을 했던 것과 달리 공개 활동과 발언을 삼가는 모습인데요. 방한 사흘째도 공개 일정은 현재까지 없는 상황입니다. 우선 미 대사관을 오가며 실무협상을 앞두고 내부 협의를 진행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울 모처에서 우리 측 이도훈 본부장과 회동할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비건 대표는 방한 뒤 이도훈 본부장과 수시로 전화통화를 통해 협의해 나가고 있다면서도 오늘 회동이 이뤄질지 여부는 미측 상황에 따라 유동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측 협상단 사정이 방한 사흘째에는 조금 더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네, 만약에 오늘 실무협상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테이블에서는 어떤 얘기가 오가게 될까요?
예, 비건 대표가 이끄는 미측 협상단과 김혁철 북측 대표가 이끄는 실무 협상단은 2차 북미 정상회담의 성과와 직결될 구체적인 디테일에 대해서 다듬게 됩니다. 1차 북미 정상회담에서는 추상화를 그려내는 데 그쳤다는 비판을 받는 만큼 더 진전되고 구체적 성과를 내야 하는 2차 회담을 앞두고 이루어지는 양측 간 이번 실무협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게 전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영변 폐기가 2차 북미 정상회담의 핵심 의제로 오를 것이란 관측 속에 비건 대표는 방한 직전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지난해 플루토늄과 우라늄의 폐기를 약속한 사실을 공개하며 북한 측에 사실상 명세서를 들이민 상황입니다. 하지만 북측도 영변 폐기의 전제 조건으로 상응 조치를 내건 상황이라 그 선후 관계를 두고 양측 실무진 간 치열한 논쟁이 예상됩니다. 실무협상을 통해 양쪽이 비핵화와 상응 조치에 대한 입장차를 얼마나 줄여나갈 수 있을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시즌스 호텔 앞에서 Yonhapnews TV 박현우입니다.